Hi everyone, Mr. U here. I hope you're doing well and you're having a wonderful day so far and a wonderful week overall. And I just wanted to once again welcome you to Chapel, where we'll have a wonderful time together with your homerooms on the screen. And so, why don't we begin with the word of prayer and we will begin our day. So let's fold our hands and close our eyes and let's pray. Dear God. We thank you for another wonderful day. We thank you that you are with us. You meet us where we are, and you guide us through every step of our lives. We just pray that your spirit will move us today and that we will be able to receive your word and we will be able to experience you in a wonderful way. Please come before us and just open our hearts that we may receive your word and all that you have for us. We thank you. We love you and in Jesus' name. Amen. You are holy. You know that you. and you Tell it to 굿모닝 수정 패밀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06년 4월에 선생님한테 있었던 이야기를 해줄게요. 평일 어느 날 새벽 12시가 조금 넘어서 꿈날에 갔어요. 선생님은 꿈을 자주 꾸는 편인데, 꿈들 중에 날아갈 때 슈퍼맨처럼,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다행히도 이번 꿈에서는 마늘빵을 먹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늘 맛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잠을 깼어요. 잠 깼을 때입 안에 뭘 씹고 있었어요. 나 지금 왜 마늘을 씹고 있지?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하지만 마늘처럼 바삭바삭하지 않았고 식감이 쫄깃쫄깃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손에다 뱉었고. 불을 켰는데 역시 마늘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기대보다 최악이었어요. 맞아요. 거미를 씹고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거미가 입에 들어갔지? 그리고 거미는 왜 마늘 맛이 날까? 그 씹는 거미를 보고 마무리 먹었어요.라고 하고 싶지만 보는 순간 토할 뻔했어요. 일단 너무 징그러워 가지고 보고 싶지 않아서 불을 끄고 화장실로 뛰어갔어요. 화장실 불은 워낙 밝아서 켜지 않은데 깜깜했지만 뭐가 어디에 있는지 안봐도 대충 찾을 수 있었어요. 변비통 안에 거미를 버렸고 치약을 찾아서 양치질을 시작했어요. 거미를 씹어서 그랬는지 치약의 향이 강하게 느껴졌고 민트 향이 되게 시원하게 느꼈어요. 양치하면 할수록 너무 매운 거예요. 그리고 숨쉴때 너무 시원한 거예요. 이게 뭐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늘 맛이 없을 때까지 이를 열심히 닦았어요. 60초쯤 지나가는데 이 몸이 뭔가 화상 있는 느낌이 들었고 이가 너무 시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픔을 참으면서 1분 동안 더 열심히 닦았어요. 근데 갑자기 입안에 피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켰는데, 보니까 치약으로 양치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뺑게이라는 팥으로 양치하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 통해서 두 가지 깨달음을 알려줄게요. 넘버원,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나고 입에서 마은 맛이 나는 경우가 생긴다면, 거미를 먹었을 가능성이 꽤 높을 거예요. 넘버 투 치약하고 같은 모양과 같은 색깔이 있는 파스를 사게 되면 옆그 옆에 놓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lright, let's close our eyes and pray. Lord Jesus, we love you. Open our hearts and our ears to learn more about you. In Jesus' name, we pray. Amen. <laughs> 우리는 학교 생활을 잘하고 싶으면 제대로 쉬는 게 중요하죠. 우리 몸이 제대로 재충전하기 위해서 잠도 기본으로도 9시간 이상 자야 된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 몸에서 쉬지 않는 두 개의 신체 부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의 신장이에요. 신장은 24시간 동안 쉬지 않고 일하고 있어요. 아마 우리 신장이 멈추는 순간 우리 인생도 종료가 될 수가 있어요. 자기 스스로 쉴수 없는 신체 부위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우리 뇌예요. 뇌는 우리 의료적으로 쉬지 않게 하면 혼자서 못 쉬어요. 몰랐죠? 많은 사람들은 잠잘때 뇌도 같이 쉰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잠 자리에서도 우리 뇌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 하루에 있었던 일을 정리해주고 몸 안의 나쁜 세포들을 찾고 없애주려고도 해요. 그 의학 연구에 따르면 그 어린이들은 어른들보다 더 높은 스트레스 수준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 스트레스는 어느 수준이 있어야 건강하대요. 하지만 한국에 사는 평균적인 어린이들의 스트레스 수준은 건강한 스트레스 수준보다 두 배나 된다고 해요. 그 왜냐하면 해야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있고 맨날 코로나 때문에 편하게 생활을 못하니까 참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죠. 우리가 내들 쉬지 않게 하니까 우리는 집중력도 떨어지고 고민이 더 많아지고. 더 짜증 내고 더 우울한 생각들도 들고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우리는 결국 지치게 돼요. 한국에서는 고등학생의 90%가 잠이 부족하다고 해요. 그리고 10명 중 8명의 학생들은 정신적으로 지쳤다고 말해요. 더 슬픈 사실은 10명 중 6명이 우울하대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뇌를 보호하지 않으면 지치고 우울해지기가 참 쉬울 거예요. 뇌 스트레스를 주는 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하지만 아주 신기한 사실을 알려줄게요. 그 하버드의 두뇌 연구원들의 말로는 우리의 뇌가 잘 기능하기 위해서는 잠을 더 자는 게아니다 우리 뇌는 평화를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기도와 묵상이 뇌에 평화를 가져오는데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하버드 연구원들은 묵상하는 사람들의 뇌를 8주 동안 측정했대요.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 내가 실제로 신체적인 변화를 한다는 걸 보였어요. 그 내에는 안믹델라라는 부위가 있어요. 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안믹델라. 안믹델라 부위에서 우리가 불안하고 좌절감을 느끼게 만들어요. 안믹델라는 우리의 내의 평안이 없을 때더 커져요. 그래서 우리 암믹 델라가 커질수록 우리는 더 쉽게 스트레스를 받을 거에요. 그런데 8주간의 묵상을 하고 난후그 연구원들은 모든 환자들의 뇌암믹 델라가 실제로 줄어든 것을 발견했어요. 암믹 델라 부위가 더 작아질수록 환자들은 더 행복해하고 스트레스를 덜 느꼈다고 했어요. 우리 뇌는또 Prefrontal Cortex이라는 부위가 있어요. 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Prefrontal Cortex 이것은 우리가 집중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또 정보를 기억하는 일을 도와줘요. Prefrontal Cortex는 우리 뇌에 평안이 없을 때 작아져요. Prefrontal Cortex가 충분히 쉬지 못하면 항상 우리는 그 뭔가를 해야 한다는 것을 그 해야 한다고 강박감을 느끼게 되고 그반면에 일을 잘 끝내거나 집중할 수 없게 만들어요. 이런 것을 먼기 마인드라고 불러요. 하지만 8주간의 묵상을 한 후에 환자들의 프리펀트 콜텍스 부위가 실제로 커진 것을 발견했어요. 프리퀀트 콜텍스 부위가 더 커졌을 때 집중력이 좋아지고 공부를 더 즐기게 되고 성적도 올렸다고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 혹시 스트레스가 많으세요? 머리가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 날이 있나요? 여러분 평안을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내를 평안하게 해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진심으로 생각하면 내가 저절로 쉬게 돼요. 예수님 예수님의 생각을 하면 마음이 정말 편해져요. 왜 확신 있게 말을 할수 있냐면 하느님이 말씀에 예수님이 평화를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긴다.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리고 빌립보서 4장 7절을 같이 읽어볼 수 있다. Ready go. 도저히 상상도 할수 없는 하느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줄 것이다. 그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남긴 편지의 마지막 말을 읽으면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찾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그 평화의 주님이 항상 모든 일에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바라며 여러분 모두와 함께 계시기를 기도한다. 자, 여러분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예수님, 주님은 우리의 평안이신다. 저희들에게 잠잠히 기다리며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평화의 왕이심을 알도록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님을 매일 찾으며 주님과 시간을 보내고 주님을 그 예배하는 예배하면서 평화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Alright everyone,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